예, 그러면은 노잉글리시 입사 반사해서 짧은 쿠션에서 반사해서 3쿠션 치는 걸 배우셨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길게 길게 장단 단쿠션으로 와가지고 길게 해서 3쿠션 계산하는 방법, 노잉글리시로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수구, 이게 수구들입니다. 수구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여기 있을 수도 여기 있을 수도 여기 있을 수 있다. 근데 단 이거는 뭐냐면은 1, 2, 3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맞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지금 내가 이 공으로 이 공을 맞추겠다. 그러면 저게 1, 2, 3로 해서 맞춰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가 공이 있다면 절대 속수무책이죠. 이렇게 해서 이리 와서 맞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 공부터 계산한다면은 여기서는 이 구역이 여기가 한계입니다. 물론 여기 너무 늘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 또 계산하는 방법이 나오겠지만은 요 범위 내에서 내가 여기서 쳐서 여기서 쳐 여기서 쳐 여기 쳐서 여기 쳐서 코너를 쳤을 때에 이 수구 노잉글을 치면 절대 이 쿠션을 맞지 않습니다. 여기를 맞게, 이쪽 변을 맞게 됐죠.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 활용을 해야 된다는 뜻에서 이렇게 놓은 건데, 그럼 내가 이 공으로 이 공을 3쿠션을 맞춰야 되겠다 했을 때 이 쿠션을 때려서 1, 2, 3로 때려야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 공식은 수구수 마이너스 가로 열고 남바수 곱하기 3쿠션 수 니코로 제일 쿠션이라고 그랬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남바수는 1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반드시 1이라는 남바, 2번째 있는 거는 이 수가 30쪽에 있는 거는 2번, 여기는 3번, 4번, 5번이라는 고유 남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1번이다. 그럼 이 공을 친다. 그러면은 1 곱하기 남바수 1 곱하기 3쿠션수 2니까 2는 2죠, 답이. 2는 2를 갖다가 수구수가 40에 출발하죠. 여기 40이니까 40이 들어가고 여기는 답이 2가 되죠. 남바수하고 3쿠션 수 곱하기 1, 2는 2가 되죠. 그래서 답은 38이 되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10, 20, 30, 38이면 이 지점이 38이죠. 이게 35고, 그래서 이 지점을 보고 여기서 노잉글을 치면 1, 2, 1 나가서 2, 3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각각 이렇게 계산한 거기 때문에 이제 이 공식과 이걸 알았으면 실제로 제 목적구를 이렇게 옮겨가면서 계산하는 방법을 실제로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저 도면대로 보면은 여기가 남바수가 1, 여기가 2번, 3번, 4번, 5번. 수구 숫자는 0, 10, 20, 30, 40 그랬죠. 그럼 저 공식대로 한다면은 남바수 1에서 여기가 2의 지점이 있기 때문에 1, 2는 2. 그러면 수구는 40이니까 답은 38이 답이 되죠. 그럼 38이면은 여기 35, 38은 38을 바라보고 12시 방향 노잉글을 치면 이게 들어가는 거죠. 실제로 들어가는지 학술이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8을 때려서 들어가는 장면이 나왔죠. 이번에는 구역을 옮겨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수구가 여기 있고 목적구는 여기 있죠. 그럼 목적구를 아까 표현하다시피 1, 2, 3, 4의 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노잉글이 하나, 둘, 셋 해서 아까 했던 대로 한다면은 지금 남바스는 몇을 가지면 1, 2, 3, 4, 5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는 남바스가 2를 가지고 있고 목적구는 4에 있으니까 곱한다 그랬죠. 2, 4, 8이 됐는데 수구수에서 빼서 지점을 친다. 그럼 수구수가 0, 10, 20, 30, 40, 30이 돼 있죠. 그럼 30에서 2, 4, 8을 빼면 22가 답이 되죠. 그럼 22를 향해서 노잉글을 치면 저게 들어가는 거죠. 자, 22를 향해서 20은 여긴데 20은 요 정도 되겠죠. 25 여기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고 노잉글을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맞고 있죠. 그래서 이 시스템을 알아서 노잉글리시 타법만 제대로 훈련이 된다면 이 공은 굉장히 쉬운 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렵게 과연 이렇게 되는 수가 있겠죠. 여기 있다. 그럼 수구는 여기 있다. 그럼 물론 올라운드로 돌리는지 앞으로 배우겠지만 노잉글리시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1, 2, 3, 4, 5, 6, 7이 돼 있죠. 남바스는 1, 2, 3이죠. 3, 7은 21이네요. 그런데 10, 20이니까 거의 20, 20이니까 마이너스 1이라는 결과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1이라도 코너에 깊이 때리면은 제로가 여기가 제로죠. 여기가 제로. 이 앵글, 이 내경 사이즈로 오는데 완전 코너를 때리면 들어갈 수 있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왜 가능했냐면 더 깊이 치면 되죠. 그래서 이 공이 그렇게 빅 볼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쉽게 더 칠 수 있었던 것은 노잉글리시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도 이런 타법도 초보자가 배워서 열흘 정도만 스트로크 훈련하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못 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쓰리쿠션을 통해서 전 당구대가 어떤 방향에 놓여 있을지라도 계산에 의해서 정확하게 다 맞출 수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여러분이 배우실 수 있는 겁니다.